대한민국 장기 최고수를 결정하는 대회 지사인배 3회 오픈장기 최강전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부터 B조 16강전이 진행되는데요. 그 첫 경기로 김상범, 김철 선수가 만났습니다.
B조 16강전 1경기 시작됐습니다. 탄탄한 수비를 자랑하는 한해 김상범 선수와 막강한 공격력의 귀재 초의 김철 선수인데요. 과연 승리의 여신은 누구에게 그 미소를 지어줄지 오늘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그냥 평이한 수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차가 한 칸 올라가는데요. 네, 우변병 열어서 대차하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초에서도 우변이 열려 있어요, 찾길이.
지금 다음에 중앙상에 진출했을 경우에는 양쪽에 병이 걸리기 때문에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요.
네. 좌진에서 합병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오른쪽 병을 걸겠네요. 중앙상에 진출하게 된다면.
예, 그렇죠. 예, 저기서 대응수를 둬줘야 되는데 중앙병을 쓸어서 대응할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우변에 있는 병을 열어서 합병하면서 차대를 요청하면서 자연스럽게 우진에 있는 병을 지키는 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변에 차가 한 칸 올라온 것으로 봤을 때는 우변에 있는 병을 열어서 대차하는 전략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좌변에 차가 진출을 하네요.
저렇게 되면은 우진에 있는 병이 희생이 되는데 준비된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실수일 수도 있고요. 김철 선수 생각도 안, 거의 시간 없이 그냥 바로 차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병 취해버리는데요.
네. 네. 정말 찰나에 일어났습니다.
네, 일단 우진 쪽에 병 하나를 손실을 봤습니다. 김상범 선수. 상으로 병을 치고 다시 뒤로 후퇴하는 그 시간에 그 한의 차가 좌진에서 우진 쪽으로 배치되는 것까지는 나왔는데요. 다음에 중앙상 나와서 공격하겠다는 뜻인데,
중앙 마를 위치하네요.
네, 일단은 한의 중앙상에 나오게 됐을 경우에 우진 쪽에 있는 양졸이 걸리기 때문에 그 중앙상에 나왔을 때 우진 쪽에 있는 졸을 올려서 대응하기 위해서 일단 초에서는 그 중앙에 말을 배치시킨 거죠.
아, 그렇군요.
한에서는 우진 쪽에 있는 병을 손실 보면서 일단은 그 시간을 좀 많이 뺏는다는 전략으로 좌진 쪽에 있는 차를 우진 쪽으로 배치시킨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이제 우진 쪽을 공략하기 위해서 기물을 계속 이제 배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에서 귀 윗상이 나온 것은 초에서 우진 쪽에 있는 졸이 올라가면서 한의 차를 위협하지 못하게끔 그 견제하는 위해서 이제 한에서 귀 윗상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한에서는 지금 중앙상에 진출하게 됐을 경우에는 귀 윗상의 멱이 막히기 때문에 우진 쪽에 있는 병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중앙상에 진출하기보다는 우변에 있는 병을 열어서 차대를 먼저 이제 요청을 하고요.
네. 그러면 상을 우변으로 보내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차대 이후에 중앙상으로 가지 말고 변으로 빠지는 것이 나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김상범 선수 중앙상 위치했습니다.
저렇게 되면은 이제 귀 윗상에 멱이 막히지 않습니까?
네, 졸이 올라갈 수 있죠.
예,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죠. 네, 좌진으로 이동한 한의 차, 일단은 초의 진영으로 침투하기 위해서 일단은 저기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네, 김철 선수 다음 수순이 안궁하네요.
네, 아무래도 좌진 쪽에 있는 한의 차가요, 초의 3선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초에서 안궁하기가 좀 불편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미리 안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에서 초의 3선으로 진입을 한다고 하면 지금은 4를 넣어서 초에서 대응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 같고요. 조를 위협했는데요. 조를 올려서 대응하는 수 또는 초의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지키는 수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조를 올렸네요.
우진 쪽에 있는 한해병, 처음에 한에서 의도적으로 좀 죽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 이후에 후속 공격이 딱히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네. 조금은 아쉬운 손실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 한에서 우진 쪽에 있는 한의 차가 한 칸 올라섰기 때문에 저는 바로 우변에 있는 병을 열어서 대차하고 나오는 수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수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아직도 우변의 병은 그대로 있습니다.
초에서는 일단 초반에 병 하나를 취했고, 일단은 지금은 점수상으로 이제 0.5점 초에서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점수까지 역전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큰 무리 없이 안궁하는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에서도 같이 안궁 들어갔고요.
네. 그래도 오늘이 이제 프로 입단 이후에 첫 16강전이잖아요.
네, 그 김상범 선수요?
그래서 네, 김상범 선수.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준비한 전략들이 잘 활용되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병 죽이고 바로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딱히 나온 건 없는 것 같고요. 저기서 안궁을 포를 양포 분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좌사줄이냐 우사줄이냐 정도 생각해서 볼 수 있고요. 일단은 한에서는 사를 넣었네요.
김철 선수가 32강전에서는 굉장히 발빠른 행마를 보여줬어요.
예, 그렇죠.
네, 오늘은 조금 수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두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조에서는 포를 좌사줄 배치냐 우사줄 배치냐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일단 우사줄에 배치하면서 일단은 우사줄 쪽에 있었던 병을 견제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진 쪽에 있는 병을 지금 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좌진 쪽에 졸이 올라가기 때문에 한의 차가 약간 위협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진 쪽에 있는 한에서는 병을 빨리 취해서 일단은 5선에 올라온 한의 차의 길을 조금 여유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저렇게 되면은 지금 한의 차가 갈 곳이 마땅히 없습니다.
네.
찾기를 좀 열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
예, 김철 선수죠. 예, 근데 지금 타이밍을 좀 늦었어요, 지금. 네, 김상범 선수. 차가 지금 위협받고 있는데 한의 차가 지금 갈 곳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지금.
그럼 이럴 때는 한에서 어떤 수순을 밟으면 좋을까요?
일단 지금 저 자리에 한 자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나머지 지금 포하고 마하고 다 지금 걸려 있어가지고 길을 다 잡고 있기 때문에.
마땅치가 않죠.
예, 그렇습니다. 우진 쪽에 있는 졸병 상세를 빨리 한에서는 함으로 인해 가지고 좌진 쪽에 있는 차의 길을 많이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저런 형국이라면은 김철 선수가 아마 우진 쪽에 있는 졸병대를 피할 거예요.
네. 아무래도 졸병대를 하게 되면 찾기를 열어주게 되는 격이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좌진 쪽에 있는 차의 길이 더 이제 넓어지기 때문에 범위가 계속 좁혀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초에서는 그렇죠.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이 협소해짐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김상범 선수가 시간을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차가 진출하는 수가 있네요. 초에서는 다음 수순으로 좌진 쪽에 있는 조를 올려가지고 한의 차를 압박해서 한의 차를 잡아내겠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한에서 대응할 수 있는 수는 좌진 쪽에 있는 병을 올려가지고요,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김상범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졸병대가 되면은 졸병대가 된과 동시에 차가 왼쪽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확보가 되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렇군요.
병을 올렸을 때 만약에 초에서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조를 그대로 올리게 된다면은 병으로 조를 취하면서 또 그 조를 취한 병이 초에 차를 걸기 때문에 서로 마주가는 공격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병을 올렸을 때 졸이 올라간다고 그러면은 또 병을 옆으로 쓸어가지고 차를 위협하게 된다면 또 이쪽 좌측 쪽에 공간이 생기죠.
네.
그런 식으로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과연 김상범 선수는 어떤 수순을 고민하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포가 넘어가는 수를 선택했네요. 저것은 이제 졸이 직접적으로 올라오는 수를 견제하는 수인데요. 저렇게 대응해도 되네요. 예. 일단은 직접적으로 졸이 올라오는 것을 직접적으로 견제하는 수. 예, 저것도 좋습니다.
지금 김철 선수 상을 진출시켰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우사줄에 있는 초의 포 있지 않습니까?
네.
초의 포가 좌진 쪽으로 이동해서 한해 차를 위협했을 때 한해 차가 갈 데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에서는 그 수를 대비를 해줘야 되는데요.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출발입니다.
지금이라도 지금 좌진 쪽에 있는 병을 올려서
하나, 셋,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우진에 있는 병을 올리나요?
병을 올림으로 인해서 희생은 하겠지만 찾길은 확보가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아무래도 좌진 쪽에 있는 한의 차가 위험하다고 판단을 해서요. 우진 쪽에 있는 일단 병 하나를 아프지만, 마음이 아프지만 일단은 희생을 시켰습니다.
네.
저렇게 되면은 김철 선수가 초반에 병 하나를 취했고요. 득했고요.
네.
네, 중반전에 또 지금 병 하나를 득했기 때문에 지금 병 두 개를 그냥 아무런 기물 손실 없이 깔끔하게 지금 제압한 상태입니다.
네. 점수차는 69.5점 대 72점으로 김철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한에서는 면포 위치했습니다.
초에서는 지금 우사줄에 있는 포가 좌진으로 이동해서 차를 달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우변 쪽까지 길이 쫙 열려있기 때문에 좌진차가 우변으로 가서 이제 대차 요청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공략은 일단은 안 할 것으로 보이고요.
포가 넘어가도 차가 피할 수 있는 곳이 많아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변으로 이제 가면 되는데요. 아, 상이 뜨는 수가 있네요.
네, 지금 상위 진출하면서 한의 말을 걸었습니다.
네, 지금 말을 걸었고요. 그리고 지금 한의 차가 갇혔거든요. 다음 수순으로 초의 포가요, 좌진으로 넘어가서 한의 차를 위협을 하게 된다면 한의 차가 또 죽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는 한의 초가 갈 곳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차가 갇힌 상태에서 또 지금 상이 막까지 걸었는데, 아, 포가 뜨면서 좌진 쪽에는 차를 또 걸었습니다.
네.
아, 저렇게 되면 차가 죽는데요. 아, 김철 선수 실수를 했습니다, 지금. 아, 차가 죽는 실수. 지금 64.5점 대 59점. 김상범 선수가 지금 김철 선수의 차를 잡아대면서,
순식간에 점수가 다시 역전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런 경우가 있나요? 김철 선수. 아, 지금 차를 죽였어요.
너무나 큰 손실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우, 김상범 선수의 차가 굉장히 위기에 빠졌었는데 오히려 김철 선수의 실수가 나오면서 좌진 쪽에 있는 초의 차가 지금 희생당했습니다. 지금.
네. 바로 다시 전세가 역전됐죠?
그렇습니다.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한의 중앙상이 지금 걸려있는 상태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앙상을 피하지 않고 일단 포를 귀환시켰습니다.
네.
초에서는 상이 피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중앙상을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도 있고요.
김철 선수 다음 수순으로 어떻게 헤쳐나갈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차로다가 중앙상을 취하는 수도 괜찮고요. 근데 지금 초의 졸이 또 좌변에 있는 초의 졸이 지금 한해 차에서 걸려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서로 지금 기물의 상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좀 하나씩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을 살리는 수로 선택을 했고요. 그 되면은 한에서도 지금 중앙상을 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면 또는 우진 쪽에 있는 조를 타격하면서 취하면서 그냥 상절 교환으로 이어나갈 수도 있고요. 62.5점 대 59점. 김상범 선수가 김철 선수의 차를 잡아내면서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점수가 역전됐죠?
그렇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지금. 뒤로 뺐습니다. 상을. 지금 점수가 한에서 좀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우진 쪽에 있는 조를 취하면서 상절 교환하면서 이어나가는 부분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김상범 선수의 선택은 상을 뒤로 빼면서 초의 차를 위협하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네.
초의 차가 피할 때 좌변에 있는 초의 졸이 한해 차이에서 제압되는 부분까지 예측이 됩니다.
김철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초의 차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김상범 선수 순간적으로 김철 선수의 차를 잡아내면서 지금 리드하고 있습니다.
김철 선수 약간은 당황한 모습 보여줬지만 다음 수순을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김철 선수가 거의 최정상급 기사인데 지금 차를 죽이는 실수가 나왔습니다.
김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또 이런 경우가 다 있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하나,
네.
예.
둘, 셋, 넷, 다섯.
일단은 상을 달라는 수, 포로 지킬 것이냐 차로 지킬 것이냐인데요. 좌진 쪽에 있는 포가 면줄로 넘어와서 포로다가 상을 지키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한의 차가 한 칸 들어서서 상을 지킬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포가 넘어와서 상을 지켰습니다. 포 상을 지키는과 동시에 그 초의 상을 또 좀 위협하고 있습니다.
위협하고 있죠. 초에서는 포가 우진으로 넘어가면서 한의 차를 위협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응수타진이죠. 차가 갈 수 있는 곳은 왼쪽으로 한 칸 또는 왼쪽으로 두 칸 또는 좌변에 있는 한의 포로 우진으로 이동시켜서 대응할 수도 있고요.
지금 초에서는 상이 진출하면서 사를 한번 노려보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상사대 시켜놓고요. 일단은 한의 진영을 좀 약화시켜 놓은 상태에서 좀 공격을 하려고 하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상사대는 좀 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피하기 위해서는 사를 좌사슬 쪽으로 배치시켜줘야 되거든요.
네.
차를 한번 위협하고요. 조의 차가 피해줘야 되는데요. 어느 자리로 피해야 할지 좀 보겠습니다. 초의 진영까지 들어오는데 일단은 한의 진영에서는 딱히 설 자리가 없고요. 초의 진영 사선 자리까지 이동했습니다.
지금 상사대를 막아낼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근데 지금 보면은 살을 올려서 막고 생각해 봤는데 그렇게 되면 또 좌사줄에 있는 상이 또 살을 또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포로 취할 수도 있고 상으로 사를 또
네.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나 쉽지가 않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면 상사대는 어쩔 수 없이 아마 일어나겠다는 걸 예상해 봅니다.
예, 피하는 방법은 있었는데 일단 피하지 않고 상사대를 일단 받아주고요. 어차피 상사대면 점수가 같습니다. 상도 3점이고 사도 3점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김상범 선수 진짜 침착합니다.
네.
예.
프로 입단 이후 첫 16강전인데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처음에 방송기전이 처음이라 이번 대회 이제 첫 그 방송기전 첫 기전이라 아무래도 심리적인 부담감 때문에 초반에 병을 좀 죽이는 게 실수가 아닌가 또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김철 선수의 차를 잡아내면서 현재 지금 59.5점 대 54점.
네.
너무 탄탄해요.
역시 이 원악마 행태가 김철
예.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선수의 굉장히 큰 특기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주포진을 이제 원악마를 많이 사용하죠.
네.
다섯.
김상범 선수 포를 좌진으로 넘겼습니다.
네, 일단 좌진으로 넘어갔다가 기포시키려는 전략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에서 기물은 좀 유리한데요. 지금 초를 압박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닌 것 같고요. 초의 원악마가 너무 단단하고 지금 조직력 있게 딱 짜여져 있어가지고 지금 서로 한 5대5의 싸움으로 지금 팽팽한 어떤 형세인 것 같습니다.
네. 그에 맞게 굉장히 좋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초에서 말을 진출시키면서 일단은 한의 진영, 한의 이제 우진 쪽에는 병들이 없지 않습니까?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지금 초의 기물들이 들어가기가 굉장히 쉽죠.
여섯.
용이하죠. 또 좌사줄의 상이라든지 또 지금 우사줄에 있는 마라든지 이것들이 지금 우진 쪽을 향해 가지고 같은 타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연계하면서 상이 들어갈 수도 있고 마가 들어갈 수도 있고 서로 지켜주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초에서는 지금 한에서 지금 한 칸 올렸습니까? 차? 올렸죠.
네, 한 칸 올렸습니다.
올렸던 거는 지금 한에서의 전략은요, 지금 대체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에서는 양차이지 않습니까?
김철 선수 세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초는
하나,
차가 아까 손실을 봤습니다.
예, 차가 하나이기 때문에 차대 전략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넷.
그러니까 차대 전략으로 갔을 때 지금 차가 이제 오른쪽 빠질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차대 전략으로 가야지, 차대가 되고 나서는 외사가 지금 한에서 외사지 않습니까?
네.
외사인 경우에 지금 초회가 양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가 있는 경우, 초에서 차가 없는 게 공격 부담감이 덜하거든요. 받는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차대를 지금 우진 쪽에는 차가 두 칸 빠지면서 차대를 지금 요청할 것 같은데요. 지금 차대를 움직임과 동시에 뭐냐면 어떤 수가 또 같이 있냐면요.
김상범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초에서는요. 지금 면포가요.
네.
우측으로 한 칸 넘어가면 차가 걸리거든요.
넷,
그렇죠.
차가 피하면 뒷공간에 상이 죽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곱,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네요.
그런 부분도 방비하는 차원에서 지금 차가 우진 쪽에는 차가 두 칸 오른쪽으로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저렇게 되면은 지금 초의 면포가 우측으로 한 칸 넘어가면은 차가 걸릴 거고요. 차가 피하게 되면 뒤에 있는 한의 상이 또 손실 당하게 되는데요. 지금 그 포가 안 떴네요.
지금 김철 선수 말을 진출시켰습니다.
예, 면포 잡으러 갔고요.
김상범 선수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면포가 걸려가지고요. 면포를 뒤로 넘기는 거면은 또 포가 겹치기 때문에 줄이 양포 분할이 안 되기 때문에 겹치기 때문에 뒤로 넘기는 거는 좀 그렇고, 일단은 좌진 쪽으로 다시 면포를 재배치시킨다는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우진 쪽에 한의 병들이 없기 때문에 초에 기물들이 우진 쪽에 침투하기가 너무 용이해요. 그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김철 선수가 우진 쪽에 말을 침투시키면서 지금 면포를 건 거고요. 한에서 면포 이탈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한에서의 어떤 기물들이 자리를 잡아가기 전에 초에서는 계속 공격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기물적으로 지금 59.5점 대 54점 기물 점수상으로 봤을 때 초에서 일단은 기물상으로는 열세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데요.
네.